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3단입니다. 마지막 대국 하겠습니다. 귀마대귀마 대국이고요. 귀마초 체크 열고 만화가서 변형포진, 아, 면상이네. 면상 돌 수도 있겠네요. 일단 면포 나와보고 면상포진이네요. 병 열어서 일단 포가 치는 거를 방비를 해주고 상까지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귀마 진출 올려서 이제 고등마를 압박하는 수를 저는 좀 선호를 합니다. 차를 걸었기 때문에 한 칸 빠져주고 이 말을 압박을 해볼게요. 귀사까지 먼저 나가보겠습니다. 나가고 쫓아보죠. 지금은 다음에 쫓으면 마가 빠지면 상으로 졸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응수를 해야 됩니다. 쫓을 때 마가 빠지면은 그렇죠. 요거 일단 한번 쫓아보고 마가 빠지겠죠. 마가 걸렸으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 때려버리고 이제 마가 걸리니까 먹을 때 상으로 또 여기 때리는 수가 있겠네요. 양등 먹고 합시다. 먹고 마가 걸렸으니까 졸로 안 먹을 수가 없고요. 먹겠죠. 억울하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먹는 거죠. 양득을 취했고 그 다음에 상이 돌아오면 되고요. 마가 이제 견마라도 못 가죠. 상길이니까. 이거는 지금 망했죠. 이건 어떤 수가 좋을까요? 포장이 갔죠. 포장이 차 죽었습니다. 차가 괜히 나왔다가 상 쫓겠다고 나왔다가 견마 차려고. 이거는 이제 마 먹겠다는 거죠. 마 먹겠다. 귀마라도 취하겠다 이런 거고. 이 귀마를 먹으면서 차가 먼저 걸리네. 자, 차를 안 먹기도 그렇고 이거 먹어둡시다. 이제 먹으면서 차를 선수로 걸고 마로 포를 취하겠다, 그런 의도네요. 일단 포장을 먼저 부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차가 걸려있거든요. 천궁에서 먹으면 이제 마가 취하겠다 이건데, 먹고 마가 포를 취하면은 이게 병을 쓸면서 마가 죽었죠. 마가 이게 병 때리고 죽어야 되거든요. 마가 잡고 합시다. 마가 병 먹고 죽어야죠. 먹고 포로 취하면 또 포다리 끊기는데, 포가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상이 빠져버리면은 포의 다리가 끊기죠. 이러면 이제 뭐 차가 또 달라고 하면 포도 죽고 다 죽었죠. 이쪽이 다 쓸렸네요. 여기는 거지 뭐 움직이지도 않고.
포 달라. 양득 먹겠네요. 포로 치고 먹고 상으로 양득. 차가 또 졸 때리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뭐 거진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이거 먹고 여기 먹고 또 장군 나오고 여기 응수하면 또 장군 때리면서 청구해버리죠. 청구시켜버리니까 형태가 아주 고약합니다. 일단 장군 청구해야 되거든요. 또 장군. 또 장군 불러봅시다. 상장 불러버리고 공 내려가면은 상장 불러버리고 차가 상 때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포로 막든지 마로 막든지 뭐 해야죠. 공이 도나요? 아, 돌 수도 있겠네. 포장은 아니니까. 이러면 또 상까지 먹고요. 다음에는 장군 불러버리고 차로 또 이 포 때려버리죠. 외통입니다. 차장 불러버리면은 마맥이 막히기 때문에. 포는 부동입니다. 상장이라서. 공이 내려갈 때 포까지 또 먹을게요. 잘 놓습니다. 귀마대귀마대국 또 봅시다. 같이 찾기로 확보를 해보고 만화가서 변형포진 한번 차려볼게요. 귀마 진출. 변형포진 차려봅시다. 면포 놓고 상으로 병을 걸었는데 요렇게 당기는 포진 한번 더 보죠. 요즘에 요거 좀 재미 붙여가지고 자주 두고 있는데 상으로 병 치는 수 방비를 하고 이거 보통 때리고 많이 공략하거든요. 때리고 많이 둡니다. 때리고 먹고 뭐 차가 들어서서 이 포로 달라고 하고 뭐 이런 수 많이 두거든요. 포로 이렇게 넘겨주고 장군 치고 뭐 끼우는 수 둘 수가 있고 차가 나오면서 두신다. 또 상까지 한번 나가보도록 하죠. 상이 나오셨고 상 달라고 오는 수 둘 수가 있네요. 근데 차가 여기 오면서 아까 제가 둔 것처럼 상을 노리겠다 둘 수가 있고 차가 이제 여기 올 수도 있네요. 이 병을 한번 올려볼게요. 병을 먼저 띄워가지고 달라고 하면 이제 상이 진출하겠다 이런 건데 마가 나오셨고 이거는 이제 요게 또 만만치 않네. 마가 거는 수가 있으니까 차를 먼저 달라고 한다. 요렇게 한번 쓸어보죠. 방어가 쉽지 않습니다. 이 포진이 좋은 포진이 아니라 가지고 방어가 좀 어렵습니다. 이 포진.
일단 장군을 불렀기 때문에 사로 한번 받아주고요. 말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차로 지켜주고. 그렇죠. 이게 또 병을 먹고 들어오겠다니까 합병을 하면 상으로 치고 들어오니까 귀마가 나가서 이게 차를 걸면서 둬야 되거든요. 차를 걸어보고 수비를 잘해야 됩니다. 이 포진이 수비가 까다로워가지고 수비를 잘 해야 됩니다. 상을 올리면은 장군을 부르고 사로 받았을 때 먹고 장군, 먹고 장군, 포를 취한다. 장군의 양사 때리고 들어온 수가 있네. 그냥 상을 하나 주고 둬야 되나? 아니면 양사를 주고 둬야 되나? 상이 나간다. 자, 봅시다. 상이 진출한다. 장군. 사로 받는다. 장군. 먹는다. 장군. 공이 올라간다. 포를 취한다. 그럼 뭐 살리고 둬볼까요? 모르겠다. 그냥 살려봅시다. 오해되는가. 장군 부르면서 양사 때리고 누를 수 있거든요. 좀 위험하긴 한데. <laughs> 뭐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 되는 수인지 안 되는 수인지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아까 이제 공을 내렸던 게 좋았던 것 같은데, 공을 내렸던 게 좋았던 게 아닌가 생각되어지는데요. 뭐 사로 받아야 될 것 같고, 여기 취하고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 취하고 먹고 먹고 뭐 여기까지 먹지 않나 싶은데, 그죠? 저라면 그렇게 둘 것 같거든요. 차가 살을 취하고 공으로 먹었을 때 차가 살을 취하면서 장군 부르고 뭐 천공을 하면은 여기까지 취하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이쪽을 때리면은 먹고 먹었을 때 포를 당장 취하는 수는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렇죠. 대차를 풀어야죠. 놓아보기 하면 또 렉 걸리려나? 놓아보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렉 걸릴까봐 한 번씩 놓아보기 해버리니까 상대가 떴는데 저한테는 안 둥글어도 돼가지고 이 상황이 끝나버리더라고요. 전혀 요즘도 그런 거 있나 모르겠는데 그냥 재미로 두신다고 생각하고 두시면 됩니다. 저도 뭐 실제 대회에서는 이 포진이 좀 안 좋거든요. 그렇게 좋은 포진은 아닙니다. 포진이 좀 나쁜 포진이라서 재미로 두는 거지 이거는. 아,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포까지 넘어서 두겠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포진도 더 보고 저 포진도 더 보고 하시면은 귀마로 계속 두시되 변형 포진도 두고 정형 포진도 두고 이 포진도 두고 저 포진도 두다 보면은 상대가 이제 어떻게 공략하는지 그거를 보고 이제 따라 나중에 같이 공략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거를 뒀을 때 상대가 이제 공격했을 때 내가 당했다 그러면은 그걸 또 나중에 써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아이고, 그렇죠. 이거 뭐 먹고 들어오는 수인데 여기를 먹고 들어오시네. 이쪽을 먹고 들어오기 더 낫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렇게 아, 이쪽을 이제 면포를 먹겠다. 아, 그런 거네요. 면포를 먹는 게 더 좋다. 공을 올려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병이 죽으니까 요렇게 합병을 해줍시다. 결국에는 양사 때리고 들어왔는데 뭐 저도 뭐 양사 때리고 저렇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저게 아무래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에는. 포를 이제 넘겨서 중포를 하시겠다. 네, 위태롭긴 하네요. 상으로 조를 한번 때려볼까요? 에이, 먹어봅시다. 모르겠다. 포가 그냥 넘어가셨고, 이러면은 먹고 장군 마로 또 상때려 되거든요. 아니면 살을 쳐도 되고. 마가 먹고 장군을 부르면 기마가 나온다. 다시 빠지면 먹는다. 에이, 사 먹어봅시다. 사도 먹어버리고. 차가 이제 공성으로 좀 들어오죠.
10초 남았습니다.
외통도 은근히 방비해주고, 요거 좀 외통수 은근히 좀 방비해주고. 지금은 뭐 여기 때리고 가도 됩니다. 여기 때리고 가도 되고, 얘도 먹어볼까요? 먹고 장군 먹는다. 장군 좀 위험하나? 여길 때리고 가도 될 거고요. 여기 때렸을 때 먹었을 때 차가 여기를 먹고 들어가는 수. 당장은 뭐 외통이 없으니까 여기 먹고 합시다. 먹으면은 차가 이 졸 때리면서 공격하죠. 먹고 졸 달라. 지금 여기를 먹고 이제 차가 있으니까 외통은 아니죠. 차가 포를 지켜주니까 여기 먹고 외통은 아닙니다. 또 먹으면서 또 맞달라. 마가 치고 들어가는 좀 안 좋겠죠. 마가 이걸 먹고 들어가고 싶은데 마가상을 치면 먹는다. 장군.
포로 받는다. 공성이 좀 얇아져가지고 좀 안 좋나요? 대차를 해봐야 되나? 마대 뭐 좀 별로 같고 마대는 안 하겠습니다. 마 그냥 나가보죠. 마가 나가보고 포가 차를 걸면 그때 대처할게요. 이제는 뭐 대처 한번 해버립시다. 대처를 한번 해버리고 좀 쫓고 난 뒤에 뭐 합병을 하면서 차가 아마 병달라 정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병달라 정도 가지 않을까. 아, 여기 오시네. 뭐 요렇게 지켜줘야 되겠죠. 아, 이게 상 뜨는 순간 나중에 무섭나? 밀면은 차로 못 먹죠. 마가 있으니까. 졸로 먹을 때 상을 먹는다. 뭐 요 정도도 봅시다. 밀어보죠 그냥. 차로 못 먹죠. 마가 있으니까. 여기로 오시면은 이제 여기를 먼저 먹고 상을 먼저 걸겠습니다. 여기 주고 상 달라. 상이 여기 뜨는 수가 좀 무서워가지고 상 뜨면은 차가 피하면 먹고 외통이죠. 이런 식으로 빠지지도 못하고 상이 여기 떠버리면 상 뜨는 수가 무서워가지고. 마가 또 뜨셨는데 일단 뭐 상 먹고 합시다. 상 먹으면서 또 마를 걸고 마가 차를 걸었는데 차가 이제 이렇게 가면은 차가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마장을 부르면은 차로 그냥 먹으면서 방비가 되니까 장골 부르셨기 때문에 공을 일단 내려주고 그래도 아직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민궁이라서 무섭네요. 마가 걸려있죠. 마가 일단 걸려있고 양마가 걸려있어가지고 뭔가 응수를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남았습니다.
요렇게 가면은 또 장고 부르나? 마장도 있네. 올려봅시다. 장고 부르면 왔다 갔다 해야 되겠네 이제. 지금 여기 장고 부르면 이제 포로 먹기 때문에 안 되죠. 마장이라서 이 차는 못 뜨거든요.
남았습니다.
마장이라서 이 차는 못 뜨는데 여기 입궁 부르면은 포로 먹기 때문에 공이 다시 내려가면 되고 잘 놓습니다. 지금 양마 걸려가지고 기권을 누르신 것 같네요. 이 마가 두 마리 양마 걸려가지고 그냥 기권을 하신 것 같습니다. 좀 방비하기가 좀 어렵죠. 까지 침투한 말을 죽이기도 좀 그렇고, 뭐 마가 병을 취하면 여기 먹고 들어가니까 다음에는 이제 먹어버린 거지 외통각이죠. 지금 먹어도 외통이고 먹어도 입구에 외통이니까 좀 곤란합니다. 그죠? 그렇다고 해서 또 이 말을 죽이기도 그렇고, 이제 포를 뭐 이렇게 넘기는 수도 둘 수 있는데, 먹으면 포로 차를 먹겠다 이러면은 이 말을 먹고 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수도 좀 있고 조금 곤란하네요, 장기가. 그리고 이제 차가 뭐 포 눌러놓고 장군수 부르는 수도 좀 둘 수가 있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